평소에도 있는 일이라서 그렇게 신경 쓰진 않아. 이제 성역으로 가자고. 성역에서 천리안 30이네. 아니다, 천리안 30 하지 말고, 성역도 좀 연습을 좀 합시다. 계속 이대로 있을 순 없어. 대충 무녀 30이랑, 무녀는 너무 빠른가? 무녀, 경종이랑 천리안 넣을까? 경종이랑 천리안. 절대 숨을 수 없는 두 친구죠. 이거 뭔가 못 깰 것 같은데. 그래, 성역 연습할 겸 죽더라도 일단 해봅시다. 오늘은 좀 60을 위주로 해볼 거거든요. 근데 경종도 성역에선 좀 극혐이라 가지고. 그래서 이거는 못 깰 가능성이 좀 커요. 경종은 성역에서 엄청 강하거든요. 아마 이거 시작부터 멀리서 보고 경종이 여기로까지 올 거예요. 봐봐. 맵을 보면 그래. 맵을 보면 이거 막 시작부터 경종 튀어나오고 난리 날 거예요. 무녀 없을 때 뛰면 괜찮아요. 근데 멀리서 소리 듣고 여기로 올 수도 있어요. 야, 구수이랑 나이스. 템은 잘 떴어요. 좀 생각하면서 가자고. 정보 같은 거 좀 얻으면서. 일단 여기 나이스. 여기 경종이 뽀개주면 겁나 좋은데. 근데 무녀 속도가 빨라가지고 금방 도착하거든요. 그래서 무녀가 좀 까다로워. 야, 뭐야. 경종이 왔었구나. 경종한테 저 문을 좀 부숴달라고 해야겠어. 경종을 이용해서 저 문을 좀 부수자고. 경종이 일로 가잖아요. 그럼 이쪽에다 이제 달려가지고 문을 부수게 합시다. 여기서 딱 달리면 애가 여기 부숴줄 거예요. 이거 벌레는 그냥 맞아. 여기는 배자가 좀 못 들어오던데. 여기 배자 못 들어오더라고. 근데 저번에 봤는데 배자 그냥 아예 못 들어와요. 여기 제발 워터파크만 아니어라. 워터파크만 아니었으면 좋겠어.
온다, 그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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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온다, 이거. 불 꺼. 아, 워터파크다, 이거. 근데 이거 그 돌바닥 있는 워터파크는 아니네요. 에이, 살짝 기대했는데. 까비. 이거 물 내리고 오자고. 여기 거울 먹고. 아, 일단 저기 시작부터 부숴놔가지고 저분을. 그래서 상당히 유리해요, 지금. 이거 경종 반대쪽에 넣어, 이거. 아씨, 쭉 날아가는 거, 씨. 진짜 뭐 같네. 일단 열쇠는 많이 확보해주고 있고. 일단 호박이 가고 있고, 경종 여기 지금 도착. 야, 얘 왜 여기 들어온대, 이거. 어이씨, 저리 가. 어이씨, 어이, 미친 녀석, 이거. 어이씨, 천리안 경종, 씨. 이거 뭐 같은 녀석 같으라고. 너 녀석만 아니면, 씨. 아이씨, 나는 또 폭죽 어그로 듣고 쫄로 간 줄 알았는데. 와, 나 따라오는 녀석. 근데 방금 약간 문 막는 거는 성공했어요. 약간 경종을 막을 때는 정면에서만 안 막으면 돼요. 아씨. 아, 좀 저리 가요, 니마. 얘 아마 여기 위로 올라올 거예요. 아니, 경종이 AI 좋은 건 버그라니까요. 이거 진짜 버그야. 경종 AI 좋은 거. 아까 봤잖아요. 바로 앞에서 못 보고 그냥 가는 거. 경종 과학이야. 어메이징이에요. 여기 뭔가 호박 뜰 것 같은 낌새가 있는데. 아, 여기 개꿀. 아, 일단 여기 개꿀인데 저쪽도 한 가봅시다. 양쪽에서 천리안 오면 그냥 죽어야 돼.
일단 경종한테 추격 떠도 상관은 없는데 천리안이 멀리서 보고 오니까 일단 근처에 있는 배자가 전부 추격이 떠요. 야, 이거 각이냐 이거? 야, 이분 부숴봐. 아, 진짜 폭죽 날아가는 거 진짜 뭐같네. 일단 경종은 함부로 이제 뒤가서 먹으면 안 돼요. 지나가시고. 이게 뭐야? 이쪽 왜 이리 금방 왔냐? 물 꺼내고 반대쪽으로 가. 여기가 유일하게 배자들이 못 넘어오는 구간. 여기는 호박이 있네. 아, 여기 개꿀이다 이거. 여기 개꿀이네 이거. 아, 여기 나쁘지 않아요. 일단 이거 물 내리지 말고 저쪽에 먹어야 돼. 얘네 천리안 경종인지 확인 좀 할게요. 이건 천리안 경종은 아니야. 에라이씨. 이거 천리안이 추격된 것 같은데? 이거 천리안 오면 죽어야 돼요. 야, 왜 두 명인데 이거? 난 천리안 온 줄 알았는데 방금 그 칭 소리는 경종 거였네. 방금 칭 소리는 경종 두 명이었어. 난 또 천리안 한 마리가 추격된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었고요.
아, 위경련 와서 쉬고 있다고요? 아, 들어가야 되는데. 아, 씨, 까비. 예, 건강 관리를 좀 해야 될 것 같네요. 좀 푹 쉬십시오. 예, 푹 쉬시고, 예. 빨리 나으셨으면 좋겠네요. 아, 여기 들어가 있자. 주인공 여기서 숨 참으면서 요 안에 있는데. 와, 경종 다 여기 가고 있는데 여기서 천리안 때문에 진짜 뭐 같겠네. 어느새 채팅이 4명이 돼 있다고요? 아, 재미없어서 나갔나 보죠. 어차피 볼 사람들만 보시니까 딱히 상관은 없어요. 아, 너 뭔데 이거. 아, 좀 저리 가. 얘는 뭐 맨날 여기 오냐. 애초에 그복이, 님이 솔직히 검색창에 그복이라 그림자복도라고 치고, 저 뭐야. 아이씨, 호박이 저기 오고 있네. 야, 쟤 담가 저거. 저거 담그자 저거. 야, 일로 와라. 너 죽었다 이거. 한 명이 그냥 담가 이거. 카메라 이거 담그고 갑시다 이거. 아, 두 명이네요. 두 명이면 좀 덤비가 무서운데. 쭉 겁나 말리 날아가니까. 이렇게 합시다. 야, 왜 그쪽으로 가냐? 야, 어디가? 님? 야, 어디로 날아가는데? 아씨, 왜 쫄로 날아가냐? 예. 뭐야, 쟤 문 여는데요? 뭐지? 아씨, 공격 뭐냐고, 이거. 망할 녀석 같은 거. 에이.
일단 거리 최대한 벌렸고, 이 정도면 아마 못 쫓아올 거야. 중간에 추격 풀려. 이거 물 내리고 딴 데 가자. 저쪽 공 먹고 저쪽 먹고 하면 되겠네요. 너 뭐하냐 여기서? 너 설마 여기 낀 거냐? 얘도 얘 못 넘어오는구나. 얘 여기 넘구자 이거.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예, 들켰을 때도 노이즈 껴요. 너 일로 와봐. 너 여기서 꺼내고 여기 넘어가자. 근데 얘 아마 몸 상태 때문에 이거 여기로 넘어올 텐데. 거미나 물 상태 경종 제외하면 거의 다 낄 거예요. 아, 경종이 왜 하필이면 쩔로 가냐. 예, 내일도 아마 아침에 할 것 같아요. 얘는 무슨 원거리에서 때리냐고. 장난하냐? 무슨 독침을 발사하는 거야? 제발 여기 오지 말고 쩔로 가. 아, 됐어. 아, 나쁘지 않네요. 일단 요렇게 하고요.
자, 조용해졌고. 경종이 지금쯤에 어디쯤 가고 있을라나? 여기네. 못 넘어오지? 만약 달베 등을 만지면 죽게 되겠죠. 예, 당연히 죽죠. 현실로 치자면 그냥 죽지. 끔살 당하죠. 얘 아마 나보고 그냥 끝까지 쫓아올걸? 뭔가 그럴 녀석이야. 그냥 저기 입구는 막혔나 보네. 배자도 못 넘어가나 보네요. 나이스. 다행히도 아무도 없고. 방금 그 선반 위쪽에 폭죽 던지고, 아, 저기 가고 있네. 여전히 느리고. 저기 공짜고 그 동코니방 저기에 가면 될 것 같고요. 물상태 경종 설마 여기 낀 거 아니겠지? 여기 껴가지고 여기. 예, 힘내도록 할게요. 뭐야? 얘네 왜 여기 있냐? 언제 유입됐대 여기? 와, 그냥 개판 났네 여기. 와, 경종도 그냥 초록초록빛이 그냥 아주 그냥 반짝이네. 무슨 세 마리도 있고요. 아, 얘는 왜 여기로 오냐고. 절로 가. 달린 소리 끝까지 기억하나 본데? 일단 폭죽 더 뺍시다. 경종 최대한 모아. 아, 나이스. 이게 뭔가 천리안 경종 같네.
아, 다행이야. 일단 물 내리고 오자. 예, 어서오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아, 일단은 이제 출구로 나가기만 하면 돼요. 참 고생이 많구만. 이런 고달픈 일. 이제 물 안 내려도 돼요. 몸 상태 경종은 어디까지 가고 있으나? 에휴. 얘 슬슬 나침반 찾아야 되는데. 나침반 안 찾으면 이거 방울 때문에. 얘 여기로 갔네. 오, 뭐야, 위로 올라가는 거야? 여기서 방울 안 썼으면 큰일 날 뻔했네. 이거 물경종 올라오는 것 같아. 얘 여기 아래 가고 있답니다. 설마 여기가 출구인 거 아니겠죠? 얘 여기까지 쫓아왔나? 야, 뭐야, 여기가 출구야. <laughs> 아까부터 출구운이 그냥 대박인데요? 어메이징한데, 이거? 그 정도로 많이 왔다고? 야, 이건 진짜 거울 운인 것 같은데, 이거. 와우. 운이 그냥 대박 터지네, 이거. 경종 거미한테 죽었다고 이렇게 포상을 해주네요. 야, 60점 개꿀이죠. 오늘 안에 70 가능할라나? 그래, 경종 천리안은 쉬워, 의외로. 자, 클리어 했어. 코어 정립해주고. 60점. 거의 다 와간다. 40점만 채우면 돼.